이영걸 그분이 중국 홍콩 다니고 설악산에서 무술하고 있더라고요.
네, 실제 황병 씨요. 네, 설악산 큰 바위에서 그래서 그걸 뒤에서 이렇게 막 몰래 지켜봤어요.
예.
갑자기 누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어이, 거기요, 거기요! 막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딱 봤더니 지금 이연걸 씨가 자양강장제를 CF를 한번 우리나라에서 찍으신 적이 있어요. 예.
광고 촬영 중이었던 거예요?
예, 광고 촬영 중이었던 거예요. 거기 아가씨, 거기 걸리니까 나가! 네, 나가라는 거예요.
야, 예.
야, 그래도 진짜 소중한 추억을 가지고 계시네요.
야, 예.
아, 또 다른 일은 북한산, 도봉산을 항상 갔는데 아버지가 먼저 가 계시면 제가 밤에 학교를 끝나고 가방을 챙겨서 제가 먹을 거, 제 침낭 이런 거, 제 장비를 챙겨서 이렇게 메고 혼자 밤에 이제 야간 산행을 해요.
산에서 예.
이제 올라가다 보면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캠핑장 같은 데다가 이제 그 텐트를 치시고, 근데 혹은 캠핑장이 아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밤에?
그때는 그냥 아무데나 비박하시고 막 이러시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계시는 데를 찾으려면 메아리로서 서로 이제 구호를 통해서 이제 찾아냈었거든요. 어디에 위치 있는지.
예.
이 밤에는 더 조용하니까 소리가 잘 들리거든요.
네. 네, 그때 외쳤던 게 좀 재밌는데, 또라이! 이래요.
또, 어떻게요?
그러니까, 또라, 이렇게, 도라이?
또라이.
<laughs> 그런 식인데, 그러니까 또레이라는 발음으로 이게 잘 들리려면 좀 길게 끊어줘야 돼요. 또레이! 이렇게 찔러줘야 돼요.
예.
그러면 저 멀리서 저희 아버지가 또레이! 해줘요. 그러면 그 소리를 듣고 아버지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아버지가 계시는 데를 밤에.
와.
아버지가 어디 계신지도 모르고 밤에 그냥 후레쉬 하나 들고 야간 산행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네. 근데 한참을 가는데 뭐 아빠 소리가 가까워지는 것도 모르겠고 뭔가 좀 기분이 너무 이상해요.
예.
근데 계속 갔어요. 근데 또래! 그러니까 아빠가 또 또래! 그래요. 근데 굉장히 가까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점점 또. 그래서 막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와타타타닥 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저희 아버지가 너무 놀라셔가지고 저를 갑자기 잡으면서 팍 끌어당기시면서 너 미친 거 아니냐고. 너 죽을 뻔했다고.
왜?
똑바로 보고 다니고 랜턴은 뭐 어디다가 두고 다니는 거냐고.
예.
그래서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딱 비치시는 데를 보니까 낭떠러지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분명히 저는 아버지랑 같이 또레이 또레이 소리를 이렇게,
그럼 또래이 울렸던 그 소리는 메아리도 아니고 누구 소리입니까?
예, 모르겠어요. 그냥 모르는 소리를 듣고 저도 뭐에 홀린 것처럼 그냥 막 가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는 그러면 그 또래라는 말씀 하신 적이 없고, 정아 씨는 그 소리를 들었고, 정아 씨가 들은 소리는 아직까지?
네. 네. 모르는 소리고요.
어우, 무섭다.
야. 네.
뭘까?
그러니까
뭐지? 진짜 또라이가 있었던 거 아니야?
그 낭떠러지 밑에서.
그 진짜 낭떠러지 앞이었대요?
네, 낭떠러지 바로.
바로.
아, 저도 봤어요. 진짜 낭떠러지 앞이었어요.
그게 몇 걸음 정도입니까?
그게 바로 옆이요. 정말. 정말 한 세 걸음만 걸으면 조금만 더 갔으면 정말 큰일 날 법한.
아이고, 말이 세 걸음이지 시간적으로 하면 그 1초 2초예요.
그치.
네.
아버님이 1초 2초만 늦게 발견해서 안 잡아줬더라면 진짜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네요.
네.
그렇죠.
예, 아.
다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준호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킨십이 사람 잡네.
예, 스킨십이 사람 잡네라는 얘기인데요.
준호 씨는 약간 스킨십과는 좀 거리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앞에, 네. 아무래도 제목에 조미료 좀 뿌려봤습니다.
예.
그냥 이번에 2PM 일본에서 있었던 그냥 제 첫 경험 얘기인데요.
예.
예.
그냥,
오늘 아이돌들 왜
어머.
예.
이래? 어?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스킨십은 아니고요.
스윙이, 아. 예. 예.
이제 2PM이 일본에 가서 이제 일본 팬분들이랑 같이 하는 이제 하이터치 회라는 게 있었어요.
하이터치라고 그러면 정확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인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러고 있으면은 팬분들께서 지나가서 딱 하고 지나가는 건데,
예.
이렇게 잠깐만요. 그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은
예.
네, 이렇게
그냥 이러고 있으면 こんにちは 이러면은 한 번 치고 딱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치고 딱
쳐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고 한동안 안 치셔도 되겠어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유, 네 마음을 알겠어. 팬들의 마음을 알겠어, 내가.
빨리 2050년도가 오길 바랍니다. 예.
2050년에 빵빵 터지는데, 이게.
그래서 대기실에 들어갔는데 이제 그 카페인 굉장히 많이 들은 음료수 있잖아요. 약간 잠을
예.